아침에 일어나 허리가 굳은 듯 뻣뻣하고 계단 몇 층만 올라가도 숨이 차서 난간을 붙잡게 되시나요? 손주가 같이 놀자고 손을 잡아도 괜히 피곤하다며 의자에 먼저 앉아버린 경험은 없으신가요? 많은 분들이 나이 들면 다 그렇다고 대수롭지 않게 여기지만 사실은 몸이 보내는 중요한 경고일 수 있습니다. 저 역시 한때는 그랬습니다. 저는 70대 노년의학 전문의로 은퇴 후에도 지역에서 건강상담 봉사를 이어오고 있습니다. 몇 해 전만 해도 저 또한 무릎 통증과 기력 부족으로 하루가 길고 버겁게 느껴졌습니다. 특히 쪼그려 앉아 신발끈을 묶고 일어나려 할 때 허벅지가 뻐근해져 무언가를 짚어야만 겨우 일어날 수 있었죠. 단순히 세월의 탓이라 넘겼지만 그것은 잘못된 생각이었습니다. 저를 크게 깨우쳐준 것은 한 환자분의 변화였습니다. 늘 힘없이 걷던 분이 단 4개월 만에 손주와 공원에서 줄넘기를 하는 모습으로 돌아온 겁니다. 그 비결은 고가의 약도 힘든 운동도 아니었습니다. 바로 매일 먹는 식단에서 단백질을 제대로 채운 것이었습니다. 많은 분들은 계란도 먹고 고기도 먹는데 왜 이렇게 기운이 없지? 라고 말씀하십니다. 하지만 나이가 들면 몸의 흡수력은 젊을 때와 달라집니다. 위산 분비가 줄어 단백질 분해가 원활하지 않고 장 기능도 예전 같지 않아 섭취한 만큼 흡수되지 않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단순히 고기 몇 점, 달걀 하나로는 충분한 효과를 보지 못하는 경우가 생기는 것이죠. 결국 노년기에는 단백질을 어떤 방식으로 어떤 음식을 통해 섭취하느냐가 훨씬 더 중요해집니다. 오늘 이 영상을 끝까지 보신다면 계란보다 단백질이 풍부한 의외의 음식 5가지, 그리고 단 3개월 안에 기력을 되찾는 실전 식단까지 모두 알게 되실 겁니다. 지금부터 소개할 방법을 따라 하시면 숨이 차서 계단을 오르다 멈춰서던 발걸음이 한결 가벼워지고 손주와 함께 뛰어노는 즐거운 시간이 다시 찾아올 것입니다. 나이는 숫자일 뿐 올바른 영양관리와 생활습관만 갖추면 언제든 활력을 되찾을 수 있습니다. 젊을 때는 위산이 충분히 분비됩니다. 그래서 고기 한 점, 계란 한 개만 먹어도 단백질이 알뜰하게 흡수되지요. 하지만 60세 이후에는 이야기가 달라집니다. 위산 분비량이 눈에 띄게 줄어들어 단백질이 덩어리째 소장으로 넘어가 버립니다. 이렇게 되면 소화가 덜 된 음식물을 몸속에서 처리하느라 더 많은 에너지를 쓰게 되고 결국 근육으로 변환되는 단백질 양은 크게 줄어듭니다. 혹시 요즘 소화가 예전 같지 않고 식사 후 더부룩함이 오래간다고 느끼신다면 그게 바로 위산 부족의 신호일 수 있습니다. 두 번째는 흡수율 저하입니다. 의학적으로는 동화작용 저항성이라 부르죠. 쉽게 말해 단백질을 먹어도 근육으로 만드는 능력이 떨어진다는 뜻입니다. 젊을 때는 식사 후 혈액 속 아미노산 농도가 빠르게 올라가 근육 합성이 활발하게 일어납니다. 하지만 노년기에는 이 과정이 느려지고 반응 자체도 둔해집니다. 그래서 20대와 똑같은 식단을 먹어도 근육 합성률은 절반 이하로 떨어질 수 있습니다. 단백질이 부족해서가 아니라 단백질을 잘 못 쓰는 몸으로 변하기 때문입니다. 세 번째 문제는 잘못된 식습관입니다. 대표적인 것이 아침을 거르고 저녁에 몰아먹는 패턴입니다. 우리 몸은 한 번에 흡수할 수 있는 단백질 양이 대략 20-30g 정도로 한정되어 있습니다. 그 이상을 먹으면 근육으로 가지 못하고 그냥 에너지 소모나 배출로 이어집니다. 따라서 저녁 한 끼에 고기를 잔뜩 먹는 방식은 근육 합성 측면에서 매우 비효율적입니다. 또 하나 자주 보이는 습관은 반찬 위주 식사입니다. 예를 들어 국물만 먹고 건더기를 남기거나 채소 반찬 위주로만 끼니를 때우는 경우입니다. 흰쌀밥과 국으로만 구성된 간단한 끼니도 마찬가지죠. 칼로리는 채워도 단백질은 턱없이 부족해 결국 하루 권장량 5, 60g에 훨씬 못 미치게 됩니다. 여기에 씹는 문제도 겹칩니다. 나이가 들면 치아 상태나 턱 근육이 약해져 고기를 오래 씹는 게 힘들어집니다. 그래서 자연스럽게 고기나 생선 같은 단백질은 줄고 부드럽고 삼키기 쉬운 빵이나 국수, 죽 같은 탄수화물 위주의 식단으로 기울게 됩니다. 이렇게 되면 근육 감소증은 더 빨리 진행됩니다. 결국 나이가 들수록 얼마나 먹느냐보다 어떻게 먹느냐가 더 중요해집니다. 위산 분비가 줄어도 소화가 잘 되는 단백질, 흡수율이 떨어져도 근육 합성을 돕는 식사, 그리고 한 번에 몰아먹지 않고 나눠 먹는 습관이 필수입니다. 제 환자 한 분도 60대 후반에 접어들며 아침은 계란 한 개와 빵, 점심은 국수, 저녁은 밥과 국으로만 생활했지요. 그때만 해도 저는 단백질을 꽤 먹고 있겠지라고 생각했습니다. 그러나 실제로 계산해보니 하루 섭취량이 고작 25g도 되지 않았습니다. 권장량의 절반에 불과했던 것이죠. 그 결과 무릎 관절 주변 근육이 약해져 걷는 속도가 눈에 띄게 느려지고 지방 계단을 오르내리는 것조차 버겁게 느껴졌습니다. 하지만 식단을 바꾸고 단백질 섭취량과 흡수율을 함께 챙기기 시작하자 불과 3개월 만에 기력이 돌아오고 계단을 쉬지 않고 오를 수 있게 되었습니다. 이 변화는 운동을 극적으로 늘린 결과가 아니라 나이에 맞는 단백질 섭취법을 제대로 실천한 덕분이었습니다. 이제부터 제가 계란보다 단백질이 더 많고 소화와 흡수에도 유리한 5가지 음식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이 음식들은 위가 약한 분도 부담 없이 드실 수 있고 특별한 조리법이 없어도 매일 식탁에 올리기 쉬운 재료들입니다. 저는 노년의학 전문의로서 이 음식을 직접 섭취하고 진료 봉사 현장에서 환자분들께 권해 실제로 효과를 확인했습니다. 각각의 음식에 들어있는 단백질 함량, 추가적인 건강 효능, 그리고 누구나 손쉽게 활용할 수 있는 조리 팁까지 알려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는 황태입니다. 황태 100g에는 무려 단백질이 75g 들어있습니다. 계란 12개에 해당하는 양이지요. 건조 과정에서 조직이 부드러워져 위가 약한 분도 소화가 잘 됩니다. 게다가 간 건강을 돕는 메티오닌 성분도 풍부합니다. 조리법도 어렵지 않습니다. 황태는 미지근한 물에 30분 정도 불리면 됩니다. 쌀뜨물에 담그면 비린내가 사라지고 단백질 손실도 줄어듭니다. 무와 감자를 넣어 황태국을 끓이면 영양이 배가 되고 맛도 깊어집니다. 단 국물보다는 건더기를 꼭 챙겨 드셔야 단백질을 충분히 섭취할 수 있습니다. 두 번째는 두부입니다. 두부 한 모에는 약 20g의 단백질이 들어있습니다. 특히 갱년기 이후 뼈 건강에 좋은 이소플라본도 풍부합니다. 순두부보다 단단한 모두부가 단백질 함량은 약 3배 정도 많습니다. 따뜻하게 조리해 아침엔 두부찜, 점심엔 두부조림, 저녁엔 된장국에 넣어 드시면 부담 없이 단백질을 챙길 수 있습니다. 세 번째는 병아리콩입니다. 삶은 병아리콩 100g에는 약 20g의 단백질이 들어있습니다. 필수 아미노산이 균형 있게 포함돼 있어 완전 단백질에 가까운 식품입니다. 식이섬유가 풍부해 장 건강에도 이롭고 변비 개선에도 도움이 됩니다. 혈당 상승을 천천히 만들어 식후 졸음을 줄이는 데 효과적입니다. 보관법 팁을 드리자면 병아리콩을 한 번에 1kg 구입해 반나절 불린 후 삶아 한 컵씩 소분해 냉동 보관하면 필요할 때마다 꺼내 쓰기 좋아 번거롭지 않습니다. 네 번째는 들깨입니다. 들깨 한 큰술에는 약 3g의 단백질이 들어있습니다. 오메가3 지방산이 풍부해 혈관 건강과 뇌 기능 유지에 큰 도움을 줍니다. 하지만 칼로리가 높기 때문에 하루 한두 스푼이면 충분합니다. 볶은 들깨는 영양 성분이 파괴될 수 있으므로 가급적 한 달 안에 드시는 것이 좋습니다. 다섯 번째는 시금치와 버섯입니다. 시금치 한 컵에는 단백질 약 2g, 버섯 100g에는 단백질 약 3g이 들어있습니다. 양은 적지만 칼로리가 낮아 부담 없이 곁들이기에 좋습니다. 시금치는 철분과 칼슘이 풍부하고 버섯은 면역력을 높이는 베타글루칸을 함유해 노년기에 꼭 필요한 조합이 됩니다. 많은 분들이 단백질이 풍부한 음식을 알게 되면 이제 양만 늘리면 되겠지라고 생각합니다. 그러나 단백질은 얼마나 먹느냐보다 어떻게 먹느냐가 훨씬 더 중요합니다. 소화가 잘 되는 조리법, 흡수를 돕는 음식의 조합, 그리고 섭취 시기를 맞추는 습관까지 모두 고려해야 근육으로 제대로 전환될 수 있습니다. 같은 양의 단백질을 먹어도 어떤 조합과 어떤 타이밍에 섭취하느냐에 따라 흡수율은 무려 2배 이상 차이가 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진료 현장에서 항상 환자분들께 단백질은 양만큼 질과 타이밍이 중요하다라고 강조합니다. 우선 흡수율을 높이는 첫 번째 원칙은 아침, 점심, 저녁으로 균등하게 나눠 먹기입니다. 우리 몸은 한 번에 흡수할 수 있는 단백질량이 대략 20-30g 정도로 한정되어 있습니다. 그 이상을 먹으면 근육 합성으로 쓰이지 못하고 에너지 소모나 배설로 사라져버립니다. 따라서 저녁 한 끼에 고기를 잔뜩 먹는 방식은 비효율적이지요. 특히 아침 단백질이 매우 중요합니다. 밤새 8시간 이상 공복이 지속된 몸은 근육 합성의 재료가 거의 바닥난 상태입니다. 이때 아침에 단백질을 충분히 공급하면 그날 하루 종일 근육 생성이 훨씬 효율적으로 이루어집니다. 예를 들어 황태 미역국, 두부조림, 병아리콩 한 숟갈을 곁들이면 아침 식사에서만 25에서 30g 정도의 단백질을 충분히 채울 수 있습니다. 두 번째 원칙은 비타민과 미네랄을 함께 먹기입니다. 단백질이 근육으로 합성되려면 단순히 아미노산만 필요한 것이 아닙니다. 비타민 B군, 특히 B6와 B12, 리보플라빈 같은 성분이 꼭 필요합니다. 이들은 단백질이 아미노산으로 분해되고 다시 근육 단백질로 재합성되는 과정을 돕습니다. 시금치, 브로콜리, 현미, 달걀 노른자에 이런 성분이 풍부하니 단백질 음식과 함께 곁들여 드시면 훨씬 좋습니다. 또한 건강한 지방을 곁들이는 것도 흡수율을 올려줍니다. 들기름이나 참기름 같은 불포화 지방은 세포막을 튼튼하게 만들어 단백질이 세포 안으로 더 잘 들어가도록 돕습니다. 예를 들어 시금치나물을 무칠 때 들깨가루와 참기름을 함께 넣으면 맛과 영양을 동시에 챙길 수 있습니다. 세 번째는 발효식품과 함께 먹기입니다. 된장, 청국장, 김치, 요구르트 같은 발효식품은 장내 유익균을 늘려 단백질 흡수를 돕습니다. 특히 청국장은 100g에 단백질이 17g이나 들어있고 발효 과정에서 이미 분해된 아미노산이 풍부해 소화 흡수가 훨씬 빠릅니다. 단백질 반찬 옆에 발효식품을 곁들이는 작은 습관만으로도 흡수 효율을 높일 수 있습니다. 하지만 단백질을 먹을 때 피해야 할 습관도 있습니다. 첫째는 커피와 녹차를 곧바로 마시는 것입니다. 카페인은 단백질 대사 과정에서 칼슘 흡수를 방해하고 일부 아미노산의 흡수율도 떨어뜨립니다. 따라서 단백질 식사 후에는 최소 1시간은 지나서 마시는 게 좋습니다. 둘째는 알코올과 함께 먹는 습관입니다. 술은 단백질 합성을 억제하고 근육 회복 속도를 크게 늦춥니다. 특히 노년층은 알코올 분해 속도가 느려 간에 부담이 크므로 단백질 섭취 전후 3시간 이상은 반드시 금주해야 합니다. 셋째는 짠 음식과 인스턴트 식품입니다. 나트륨이 지나치게 많으면 신장에 부담을 주어 단백질 대사에 악영향을 끼칩니다. 라면, 젓갈류, 가공식품을 자주 섭취하면 단백질 흡수율이 크게 떨어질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흡수율을 높이는 간단한 예시 식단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아침에는 황태국과 두부찜, 점심에는 닭가슴살 샐러드에 브로콜리와 현미밥, 저녁에는 구운 생선과 시금치나물, 청국장을 곁들여 보세요. 이렇게만 구성해도 하루 단백질 권장량을 충분히 채우면서 흡수율을 극대화할 수 있습니다. 아침은 황태 미역국에 두부찜, 병아리콩 한 숟갈을 곁들여 보세요. 이렇게 하면 단백질이 약 27g이나 되어 든든한 하루를 시작할 수 있습니다. 점심은 시금치나물을 들깨에 무쳐 현미밥과 청국장을 함께 드시면 역시 단백질이 풍부하게 포함된 식단이 됩니다. 저녁에는 표고버섯 볶음과 두부조림, 보리밥을 드시면 단백질이 약 20g 들어있어 하루 마무리까지 든든하지요. 이렇게 세 끼니를 나누어 먹으면 총 69g의 단백질을 섭취할 수 있고 흡수율이 떨어지는 노년기에도 근육 합성에 충분한 양을 채울 수 있습니다. 결론적으로 단백질 섭취에서 중요한 것은 좋은 음식을 아는 것에서 끝나지 않고 언제, 무엇과 어떤 순서로 먹느냐까지 함께 관리하는 것입니다. 이 원칙을 지킨다면 같은 음식을 먹어도 결과가 달라집니다. 단백질의 중요성을 알게 된 많은 분들이 가장 먼저 걱정하는 것이 있습니다. 좋은 건 알겠는데 매일 챙겨 먹으려면 돈이 많이 들지 않을까요? 조리하기 번거로우면 며칠 하다 그만두게 될 것 같아요. 저는 봉사 진료 현장에서 이런 말씀을 자주 들었습니다. 그러나 식단은 거창할 필요도 비쌀 필요도 없습니다. 중요한 것은 꾸준히 먹을 수 있는 현실적인 방법을 만드는 것입니다. 걱정이 된다면 이런 방법을 활용해 보세요. 황태나 두부를 한 번에 대량으로 구입해 소분해 냉동 보관하면 필요할 때마다 편리하게 활용할 수 있습니다. 황태는 한두 마리를 사서 찢어두면 국을 여러 번 끓일 수 있고 두부도 두세 모를 사서 냉동해두면 해동 후에도 맛과 식감이 살아납니다. 병아리콩은 건조 제품을 구입해 삶아 소분해 냉동하면 샐러드나 반찬으로 간단히 곁들일 수 있습니다. 가장 간편한 것은 들깨가루입니다. 밀폐 용기에 담아 여러 요리에 뿌려 먹으면 고소한 맛과 함께 단백질 보충 효과를 얻을 수 있습니다. 이렇게만 해도 식비는 크게 오르지 않습니다. 오히려 외식이나 간식 지출이 줄어 가계에도 도움이 되고 건강에도 이득이 됩니다. 생활 속에서 실천할 수 있는 작은 습관도 있습니다. 첫째, 매 끼니 단백질 반찬이 있는지 확인하기. 둘째, 국물 요리에서는 반드시 건더기까지 먹기. 셋째, 단백질만이 아니라 건강한 지방과 함께 먹기. 넷째, 아침, 점심, 저녁으로 골고루 나누어 먹기. 이 단순한 원칙만 지켜도 몸의 변화가 눈에 띄게 달라집니다. 내년 이맘때를 상상해 보십시오. 아침에 눈을 뜨자마자 허리를 곧게 펴고 가벼운 발걸음으로 부엌에 향하는 자신, 계단을 오르며 숨이 차지 않고 손주가 같이 놀아요라고 할 때 주저없이 일어서는 모습, 병원 예약일조차 잊어버릴 만큼 건강하고 활력이 넘치는 하루. 이 모든 변화는 결코 멀리 있는 이야기가 아닙니다. 단지 오늘 한 끼의 식단에서 시작할 수 있는 변화입니다. 황태 한 줄, 두부 반모, 병아리콩 한 숟갈. 이 소박한 선택이 근육을 지키고 면역을 높이며 앞으로 10년, 20년을 건강하게 만드는 씨앗이 됩니다. 근육은 나이를 탓하지 않습니다. 필요한 영양을 공급하고 조금이라도 움직여주면 언제든 다시 힘을 회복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시작을 늦추면 회복 속도는 떨어지기 마련입니다. 그래서 오늘의 선택이 무엇보다 중요합니다. 오늘 한 끼의 작은 선택이 당신의 내일을 바꾸고 앞으로의 10년을 지켜줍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세요. 시니어 건강지혜는 앞으로도 생활 속에서 바로 실천할 수 있는 건강지혜를 전해드리겠습니다.